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찾아가는 의미 있는 여정. 오늘은 부처님 말씀 속에 담긴 깊고 심오한 진리, 바로 연기법에 대해 심층적으로 탐구해보는 귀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연기법은 단순한 불교 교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불교의 가장 근본적인 핵심 사상이자 우리 삶의 모든 존재와 현상을 이해하고 통찰하는 데 필요한 근원적인 지혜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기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 깊은 의미를 삶 속에서 체득한다면 우리는 세상의 복잡한 이치를 명확히 꿰뚫어보고 온갖 번뇌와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얻는 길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연기법의 신비로운 세계로 떠나볼까요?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흔히 세상의 모든 것이 각기 독립적으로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라는 고유한 존재도, 내가 소유하고 있는 다양한 물건들도, 심지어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마저도 서로 아무런 연관 없이 독립적으로 발생하고 사라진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위대한 깨달음을 얻으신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깊은 착각과 오해를 깨우쳐 주셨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세상의 모든 존재와 현상은 결코 독립적으로 홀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가 서로에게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끊임없이 상호작용하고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영원한 진리를 설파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의 핵심인 연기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인도의 보리수 아래에서 깊은 선정에 드시어 이 광활한 우주 만물의 근원적인 진리를 완전하게 통찰하셨습니다. 그 깨달음의 정수이자 핵심이 바로 연기법이며, 부처님은 이 심오한 진리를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일어나므로 저것이 일어난다. 이것이 없으므로 저것이 없고, 이것이 사라짐으로 저것이 사라진다라고 간명하면서도 명쾌하게 설하셨습니다. 이 짧지만 강력한 문장 속에는 우주 전체의 존재 원리와 변화의 진리가 압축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즉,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홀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무수히 많은 원인과 조건들이 서로 인연하여 발생하고 변화하며 궁극적으로는 소멸한다는 심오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연기법은 불교에서 인연법 또는 인과법이라고도 불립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존재와 현상이 바로 원인과 조건, 즉 인연에 의해 발생하고 소멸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개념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철저한 법칙과 질서에 의해 모든 것이 움직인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연기라는 용어는 산스크리트어 프라티트야, 삼무파다 피알에이티티와이에이 에스에이엠유티피다를 번역한 것으로 인연생기의 줄임말입니다. 여기서 프라티트야는 의존하다, 삼무파다는 생겨나다, 발생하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를 영어로는 Dependent Origination 또는 Dependent Arising으로 번역하여 의존하여 발생한다는 근본적인 의미를 전달합니다. 즉, 그 어떤 것도 스스로의 힘만으로 생겨나거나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수많은 것들에 의존하여 생겨나고 다른 것들의 변화에 따라 함께 변화하며 다른 것들의 소멸에 따라 함께 소멸한다는 심오한 가르침입니다.
이는 곧 고정불변하는 실체가 없다는 무아의 진리와도 깊이 연결됩니다. 그렇다면 연기법은 불교와 우리의 삶에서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연기법은 단순히 난해한 철학적 개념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불교의 가장 근본적인 토대를 이루는 핵심 사상이기 때문입니다. 초기 불교의 경전에서부터 대승 불교의 다양한 가르침에 이르기까지 모든 불교의 가르침은 이 연기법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연기법을 깊이 이해하는 것은 불교의 모든 교리를 이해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으며 불교의 정수를 꿰뚫어보는 열쇠가 됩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궁극적인 진리 자체가 바로 연기였으며 이는 영원히 변치 않는 우주의 불변의 법칙으로 존재합니다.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이 진리를 설하시든 혹은 부처님이 세상에 나타나지 않으시든 이 연기의 법칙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이며 부처님은 단지 이 진리를 스스로 발견하고 모든 중생들에게 자비롭게 알려주신 분일 뿐입니다. 연기법은 크게 세 가지 중요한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 특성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세상 만물의 본질을 설명합니다. 첫째는 인과성입니다. 모든 결과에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원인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원인 없이 결과가 나타나는 일은 우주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는 곧 우리가 짓는 모든 행위업에는 반드시 그에 따른 결과가 따른다는 윤회와 업의 법칙으로도 확장됩니다. 둘째는 상위성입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는 서로에게 의존하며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나 혼자 독립적으로 존재하거나 스스로 완전할 수 없으며 나와 다른 모든 것들이 서로 얽히고 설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인간의 생명은 물론이거니와 하나의 티끌조차도 수많은 인연에 의해 존재하고 변화합니다. 마지막 셋째는 관계성입니다. 이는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뜻합니다. 때로는 나의 삶과 전혀 관계없는 것처럼 보이는 일도 사실은 알게 모르게 나에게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치거나 혹은 내가 그 일의 일부로서 연결되어 있다는 심오한 진리입니다. 나의 작은 행동 하나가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나비 효과처럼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거미줄처럼 정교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연기법은 가르쳐줍니다. 이 세 가지 특성을 통해 우리는 세상 만물의 복잡한 상호작용과 변화의 원리를 깊이 이해하고 나아가 우리의 삶 속에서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통찰을 얻게 됩니다. 이 연기법의 심오한 원리를 우리의 삶과 고통의 문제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여 설명한 것이 바로 불교의 핵심 교리 중 하나인 십이연기 또는 십이인연법입니다. 십이연기는 번뇌와 고통이 어떻게 발생하고 소멸하는지를 열두 가지 상호 연결된 인연의 고리로 체계적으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 열두 가지 고리는 무명을 시작으로 하여 노병사로 끝나는 끊임없는 고통의 순환을 상세하게 보여줍니다. 첫 번째 고리는 무명입니다. 무명은 깨달음의 진리에 대한 무지, 즉 어리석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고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이라는 삼독심에 물들어 온갖 번뇌와 고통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 무명이 모든 고통의 시작점이자 근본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리에 대한 바른 이해와 통찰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잘못된 생각과 행동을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행입니다. 무명으로 인해 우리는 다양한 신체적, 언어적, 정신적 업을 짓게 됩니다. 몸으로 짓는 행위, 입으로 하는 말, 마음으로 품는 생각, 이 모든 것이 바로 행위입니다. 이 행은 미래의 결과를 초래하는 잠재력을 지닙니다. 세 번째는 식입니다. 과거에 지은 행으로 인해 미래 생에 대한 의식, 즉 식별하는 마음이 형성됩니다. 이는 윤회전생의 업이 현생의 의식활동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는 명색으로 정신적인 요소, 생각, 느낌 등과 물질적인 요소, 몸과 결합하여 개별적인 존재, 즉 하나의 생명체가 형성됨을 의미합니다. 이는 생명의 탄생 과정을 연기적으로 설명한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육입입니다. 육입은 안이비설신이라는 여섯 가지 감각기관을 뜻합니다. 즉, 눈, 귀, 코, 혀, 몸, 그리고 의식이라는 여섯 가지 통로를 통해 우리는 세상을 인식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촉으로 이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 외부 대상과 접촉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눈이 색깔을 보고 귀가 소리를 듣는 것과 같은 감각적 접촉입니다. 일곱 번째는 수입니다. 촉, 즉 감각적 접촉을 통해 우리는 즐겁거나 낙수, 괴롭거나 고수, 혹은 그 중간의 느낌 불고불락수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느낌은 우리의 마음속에 다양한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여덟 번째는 애입니다. 수, 즉 느낌을 경험함으로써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바라고 탐하며 갈구하는 마음, 즉 갈애가 생겨납니다. 즐거운 느낌은 더 오래 지속되기를 바라고 괴로운 느낌은 사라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바로 애입니다. 아홉 번째는 취로 애, 즉 갈애가 단순한 욕망을 넘어 더욱 강한 집착으로 발전하는 단계를 말합니다. 원하는 것을 기어코 붙잡으려 하고 싫은 것은 강력히 밀어내려는 강력한 의지이자 행동입니다. 열 번째는 유입니다. 애와 취라는 집착으로 인해 새로운 존재가 형성될 잠재력, 즉 업의 축적이 생겨납니다. 이는 다음 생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열한 번째는 생으로 유에 의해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것, 즉 윤회의 순환 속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두 번째는 노병사입니다. 새로운 존재로 태어났으니 시간이 흐름에 따라 늙고 병들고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는 필연적인 고통을 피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십이연기는 무명에서 시작된 번뇌와 고통의 순환이 어떻게 발생하고 이어지는지를 매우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 끊임없는 고통의 순환에서 벗어나려면 이 열두 가지 인연의 고리 중 어느 한 곳이라도 고리를 끊어내야 합니다. 특히 그 시작점인 무명을 철저히 타파하고 갈애와 집착을 완전히 내려놓는 것이 불법 수행의 핵심이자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기적 사고는 우리에게 삶의 중요한 통찰을 제공하며 세상을 이해하는 깊은 지혜를 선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그 어떤 것도 고정불변하거나 영원하지 않다는 무상의 진리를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가 고통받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이 변화하는 세상에 영원하고 변치 않는 실체가 있을 것이라고 잘못 착각하고 그것에 맹목적으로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재물에 집착하고 명예에 집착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집착하고 심지어는 나라는 고정된 존재 자체에 집착함으로써 우리는 끊임없이 번뇌와 고통, 그리고 실망감과 좌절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연기법을 깊이 이해하고 체득하면 존재에 대한 맹목적인 집착을 자연스럽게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수많은 인연 따라 생기고 사라지는 것이기에 특정한 것에 영원히 매달리거나 소유하려 할 필요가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이해는 결코 삶의 의미를 부정하는 허무주의와는 다릅니다. 오히려 모든 존재와 현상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깊은 통찰을 통해 우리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주변의 모든 것과 세상 전체에 어떤 긍정적 혹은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지 명확히 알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더욱 지혜롭고 자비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윤리적인 삶의 동기를 얻게 됩니다. 우리 삶의 모든 고통의 근본 원인은 바로 진리에 대한 무지, 즉 무명과 끝없이 타오르는 욕망의 불꽃인 탐욕입니다. 무명으로 인해 우리는 세상의 본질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탐욕으로 인해 끊임없이 불만족과 갈애에 시달리게 됩니다. 따라서 연기법을 이해하고 그 가르침을 일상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은 무명을 철저히 타파하고 탐욕과 집착을 완전히 버리는 진정한 수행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깊이 있는 수행을 통해 우리는 개인적인 번뇌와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서로 의존하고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분명히 알게 되면 우리는 이기적인 마음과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자연스럽게 버리고 타인과 세상에 대한 깊은 자비심과 연민을 기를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진정으로 행복하기 위해서는 나 홀로 행복해서는 안 되며 나와 연결된 모든 타인도 행복해야 한다는 연기적인 통찰은 우리를 더욱 포용적이고 이타적인 존재로 성장시켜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아가는 존재임을 깨닫는 순간 개인의 행복이 곧 타인의 행복과 직결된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부처님 말씀 속에 깊이 담긴 연기법의 지혜는 단순히 고대의 난해한 철학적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의 복잡한 삶 속에서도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가 겪는 다양한 문제들을 근원적으로 해결하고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근본적인 통찰과 방향을 제공합니다. 모든 것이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며 연결되어 있음을 깊이 이해하고 불필요한 집착을 과감히 내려놓으며 모든 존재에 대한 넓은 마음과 깊은 자비심으로 세상을 대할 때 우리는 비로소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깨달음과 평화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연기법에 대한 심층적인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깊고 놀라운 지혜가 여러분의 삶의 밝은 등불이 되어 지혜로운 길을 밝혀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불교의 가르침과 지혜를 찾아 더욱 풍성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